으쌰! 아, 으쌰! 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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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앉아. 아, 이거 또 물러나 갈까? 이거 줄까? 으쌰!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.
<laughs> 냠냠이 식구들, 아유, 이렇게 반갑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냠냠이 식구들 찾아왔습니다. 예, 오늘은요, 이거는 파개장을 했어요. 파개장하고요, 이거는 전기 압력 밥솥에다 김치밥하고 묵은지 김치밥, 이거는 양배추하고 새우하고 볶았어요. <laughs> 그리고 이게 동치미랑 이거는 석박지 이렇게 약곤 장아찌하고 이렇게 오늘 가져왔습니다. 하여튼 냠냠 식구들 덕분에 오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먹어봅시다.
예. 예.
잘 먹겠습니다.
네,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겠습니다.
예.
아, 냄새가 고소하네.
김치밥. 김치밥
오, 음,
이건 뭐, 뭐, 고기가 들어갔어?
소고기로 끓인 거예요.
고기는?
예.
아, 요즘 육류고기 다 좋아하네. <laughs>
음,
음.
음, 김치밥.
음,
음, 맛있네.
맛있다.
참기름을 넣었나 봐?
한 그릇만 넣고 버터 넣고 했어.
음.
이건 고기 넣고 하려다가 고기 빼고 했어.
음, 맛있는데?
음,
아, 버터로만,
파김치 고기 있잖아, 고기.
음,
버터로만
<laughs>
여기
맛있다 희한하네, 이거.
음.
부드럽네.
맛있네.
음,
음. 어우, 너무 잡채도 뭐. 어, 됐습니다. 아. <laughs> 잡채도 있어.
음, 잡채.
음, 이거 봐.
음.
음,
음.
음,
양배추.
양배추 집에 엊그제 한 통 사다 놓은 게 있길래.
음, 맛있네.
맛있네. 파개장?
파개장.
맛있는데?
파가 많이 들어갔잖아, 아까.
어, 음, 맛있네.
파 한 단을 넣었나 봐.
<laughs>
<laughs> 한 단을 나눴어, 파.
잡채도 들어있네.
음, 당면 넣었어.
음,
양배추라 달짝지근하네. <laughs>
음.
음, 맛있네.
음, 맛있네.
음,
여기다가 김치밥에다가 콩나물 넣으면 더 맛있는데. 콩나물을 <laughs> 안 넣.
맛있는데, 지금도?
맛있어?
음.
음,
아유, 밭에 비닐을 걷으려고 하다가, 뭐, 한쪽은 햇빛 뜬 데는 걷어지는데, 아직도 얼음이야.
음, 더 있어야 되지.
음,
아직 안 녹았지 뭐.
안 돼.
음.
이제 삼월달인데 내리면은 이제 감자 심고 저거 완두콩 심고 준비하려고 거름 주려고 그랬더니 <laughs> 안 걷어져?
더 있어야 돼, 이제.
음.
엊그제까지 추웠는데 뭐.
음.
음. 파를 많이 넣어서 맛있다. 거기다 다대기 해가지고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여기다 다대기 넣어서 먹는데 다대기 안 했어.
음, 어, 음,
어. 김치밥이라 그냥 하는, 먹는 게 좋을 것 같아.
음.
음, 맛있네, 양배추.
맛있어. 양배추가
음,
십 대 슈퍼 음, 음, 슈퍼 중에 하나라잖아, 양배추가.
음.
그렇게 영양도 많고.
잘 안 먹어지잖아.
그치.
이렇게 먹으면 맛있네.
그러게. 아.
야, 그러면 나만 먹는 거야? <laughs> 야, 저 없어?
이건 당신 거라 당신 앞에만 놨잖아. <laughs>
식이섬유가 돼서 좋은데 <laughs> 왜 나만 먹어?
음. <laughs>
어, 좋은 거를. 아주 심심해가지고 짜지도 않고.
배 같아요, 맛이.
음.
배 같아. 날로 까먹어도 배 같아.
<laughs>
그러게.
아삭아삭하니.
옛날에 밥에다가 따뜻한 밥에다 마가린 비벼 먹던 생각이 난다.
음. 아유, 그게 무지 맛있게 먹었어, 옛날에.
어. 근데 고급이 고급 음식이잖아.
그냥
<laughs> 없어.
따뜻한 뜨거운 밥에다가 마가린 한 숟갈 넣고 장, 간장 한 숟갈 넣고 비벼서 먹는 거지.
어, 음, 맞아. 비벼 먹. 근데 어, 여기 버터가 들어가니까 그 맛이 나네.
음, 음. 고소하지, 버터 냄새?
음, 고소하네 아주.
버터 향이 나네.
아,
왜?
어? <laughs>
응?
냠냠이 식구들 보고 웃었지. 좋아, 좋으니까. <laughs> 냠냠 식구들 다 보고 계시잖아.
뭐 석박지 맛있네.
석박지? 이런 건 석박지나 깍두기 그런 거 해서 먹는 거야.
음.
더 드릴까?
음.
응.
기본은 먹어야지. 음.
<laughs> 응.
뭐야. 됐습니다.
기본. <laughs>
음. 아, 어우, 박국이 아주 시원하네. <laughs>
파를 한 단이나 넣었다니까. <laughs> 파개장이야, 그래서.
맛있다. 아,
음. 그게 좀, 음. 김치가 있어서 김치밥이라 그냥 했지.
음.
국, 국 대신 먹, 다시라고. 아유.
아, 바다 향이 그냥.
국물 다 갖다 줄 걸 그랬나?
음.
그만 잡죠?
음.
음.
음,
국물이 아주 고소하니.
어, 맛있네, 아주.
음.
음,
음. 아유.
어,
배불러. 맛있네.
음.
새우 맛있어?
음, 맛있는데?
<laughs>
아유, 맛있게 먹었네, 아주.
맛있게들 먹었어?
어.
예.
아, 그렇다고 그렇게 싹싹 비우면 되는 거야?
아, 배부르게 먹었네.
어?
<laughs>
<laughs> 배부르게 먹었어.
음, 아이고, 아이고, 잘 먹었어요.
아유. 아유, 냠냠 식구들 덕분에 오늘도 이렇게 뭐 그냥 아유 맛있는 거 해서 잘 먹었습니다.
<laughs>
저희들이 냠냠 식구들 덕분에 이렇게 늘 맛이, 맛있는 걸 먹네요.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이렇게 못 해 먹어요. <laughs> 고맙습니다. 내일 모레 또 들릴게요. 잘 지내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렇지 않으면 매일 김치찌개, 된장찌개 먹을 텐데 그냥 아, 특이한 거 먹잖아.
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